안녕하세요, 어쿠스틱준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마틴 기타의 standard 시리즈인 OM body 기타 새 모델을 준비해봤습니다. 공공공 일팔 마호가니 목재, 그리고 십팔 스타일의 로즈우드 OM-21, 그리고 이십팔 스타일의 로즈우드 OM-28, 이 세 모델의 특징들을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. 어, 세 모델 다 동일하게 aging toner가 들어간 Sitka spruce 상판이고요. 측후판은 공공공 일팔 genuine 마호가니, 그리고 OM-21, OM-28 Indian rosewood가 이제 사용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스케일 길이가 조금 달라요. 예, 마틴이 이제 앞에 공공공을 붙이고 오엠을 쓰면 스케일 길이의 차이가 있습니다. 공공공일팔은 너트에서 saddle까지의 스케일 길이가 이십사 점 구 인치, 그리고 OM-21, 오엠 이십팔은 이십오 점 사 인치. 보시면 body의 크기 차이가 아닌 너트에서 saddle까지의 스케일 길이가 조금 더 짧습니다. 그리고 neck profile은 같은 동일한 사십사 점 오 밀리미터 high performance taper가 적용됐고요. 어, binding은 지금 공공공일팔과 오엠 이십일은 예, tortoise binding을 사용하고 있고, OM-28 같은 경우에는 새로 적용된 antique white binding을 쓰고 있습니다. Head machine도 동일하게 그루버가 적용됐습니다. 전에 OM-28 같은 경우에는 셸러사의 그랜드툰 head machine이 사용하였다가 최근에는 다시 그루버로 어, 통일하여서 이제 다 변경되었고요. String 동일한 엠에이 오사공 티 light gauge고요. 그리고 케이스는 지금 보시면 요 공공공일팔, 오엠 이십일은 사삼삼 이제 케이스예요. Wood 케이스, three ply에 하얀 스티치가 들어간 그런 케이스고, OM-28 같은 경우에는 육삼공 molded 케이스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어, 가격은 이제 공공공일팔이 지금 삼백십팔만 원, 그리고 오엠 이십일이 삼백오십삼만 원, 그리고 OM-28 사백오만 원, 이렇게 지금 구성되어 있고요. 그러면 영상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.
영상으로 어, 이렇게 음색 비교한다는 게 뭐 쉽지만은 않으실 텐데 어, 새 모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어쿠스틱준으로 방문하시거나 연락 주시면 어, 음색에 대한 차이나 스펙에 대해서 더 정교하게 어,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